앞으로 좀만 더, 네. 감독님부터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우리 집을 연출한 윤가은입니다. 오늘 어, 주말에 대낮에 귀한 시간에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집에서 하나 역을 맡은 김나연입니다. 이렇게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얼굴 보러 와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입소문 팍팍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집에서 유미 역을 맡은 김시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영화 어떠셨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아까 언니 말처럼 입소문도 팍팍 내주시고 인스타, 뭐 페북, 트위터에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집에서 오유진 역할을 맡은 주예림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토요일 날에는 집에서 쉬어도 되는데 저희 영화를 어, 봐주시러 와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에스엔에스에 막 홍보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집에서 찬이 역할을 맡은 안지호입니다. 어, 저희 영화가 벌써 개봉한 지 한 이틀 만에 만 명을 돌파했어요. 어, 정말 이렇게 된 거는 어, 이렇게 이 자리에 와주신 관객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저희 영화 끝날 때까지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아서 마지막으로 감독님 인사 말씀 듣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laughs> 어, 네, 그 어린이들이 주인공이지만 어, 모두가 가족 안에, 우리 집 안에 어, 크고 작은 문제 하나쯤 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주변 분들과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어, 뭐 이런저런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네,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진짜 주말에 귀한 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 우리들 촬영해주신 <laughs> 네, 감독님도 여기 촬영 감독님도 와 계신데 너무 너무 진짜 깜짝 놀랐네요. 감사드리고 예, 또 나중에 또 영화 좋으셨으면 진짜 주변에 친구분들께 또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동하기 전에 사실 관객분들 한 분 한 분하고 이야기를 나누면 좋은데 시간이 많지 않아서 대신 저희 친구들이 준비한 게 있어요. 저희 <laughs> 사진을 찍으실 수 있게 포즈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포즈 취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정면만 볼게요. <laughs> 하나, 둘, 셋. 네, 저희 우리 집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이들이 직접 고민한 우리 집 포즈입니다. 네. 네, 그럼 저희 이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